오늘 영상에서 사십 번 해준 다음에 사십일, 이 번 장문 해줄 텐데 이게 진짜 개꿀팁이니까 꼭 끝까지 봐야 돼. 이게 진짜 개꿀팁이야. 자, 안녕하세요. 쏟아지는 헛소리 영어 강의에 빡쳐서 직접 강의 영상 찍는 강사 와이씨입니다. 오늘은 수능 영어 일주일 필승법 이 탄이에요. 오늘 요약 문제랑 장문 문제 무조건 맞추게 해드릴게요. 진짜 개쉽습니다. 자, 중요 개념만 알면 무조건 쉽게 풀 수 있어요. 지금 요약이 사십 번, 장문이 사십일 번, 사십이 번인데 이 문제 무조건 맞추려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이 문제는 얕보고 풀어야 돼요. 얘네는 애초에 쉽게 나온 문제들이라서 어렵게 생각하면 틀려요. 그냥 쉽게 쉽게 푼다고 생각해야 돼. 삼십일부터 삼십사까지 빈칸 추론이랑 애초에 다른 문제예요. 얘네들은 어려운 문제가 맞는데 지금 우리가 푼 얘네는 뭐다? 무조건 맞추려면은 맞추게 해드릴 테니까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얕보세요. 두 번째, 이 쉬운 문제를 제대로 한 번에 풀려면 순서를 지켜야 돼요. 무조건 순서 지켜서 선생님이 말하는 단계만 하나하나 따라가면 진짜 빠르고 간단하게 정답 맞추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요 문제 풀 때 내가 진짜 이거 틀린 애를 답답해서 그러는데 보통 왜 틀리냐면 얘네가 문제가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이렇게 뒷부분에 있어. 근데 얘네들을 진짜 영어 전체에서 사십 번째, 사십일 번째, 사십이 번째로 푸는 애들이 있다? 진짜 바보같이 푸는 거야. 진짜 바보같이 푸는 겁니다. 우리가 영어 문제를 리드하고 우리의 입맛대로 손맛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풀어나가서 요리해야 되는 건데 번호 따위에 어 얘가 이십오 번이니까 난 이십오 번째로 풀어야지, 어 얘는 삼십팔 번이니까 삼십팔 번째로 풀어야지 하면 끌려다니면 점수 안 나와. 절대 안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내가 문제도 문제 푸는 순서가 있어요. 뭐부터 풀어야 될지에 대한 순서만 개인에 맞게 잘 계획을 짜도 플러스 십 점은 진짜 껌이야. 그냥 문제 푸는 순서만 바뀌어도 십 점이 올라. 그래서 요 십 점 오르는 문제 푸는 순서 어떤, 어떤 거 그냥 따라만 해도 따라만 해도 무조건 십 점 이상 오르는 이 방법까지도 제가 마지막 오 단계에서 공개해 줄 테니까 절대로 얘네들을 마지막에 늦게 푼다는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요약 문제부터 푸는 법 들어갈게요. 요약 문제는 어떤 애냐면 주제를 미리 알고 푸는, 주제를 미리 알려주는 문제야. 근데 그 주제를 어디에 알려주냐면 문제에 있는 요약문에서 미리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요약문 해석하고 넘어가는 거에 목숨 걸어야 돼. 심장 바쳐야 돼. 이 요약문 해석 안 하고 그냥 읽고 풀려고 하면은 시간도 배로 걸리고 오답률도 늘어나요. 요약문 해석에 확실한 시간 투자를 해야 빠르고 정확하게 푼다. 자, 그 다음에는 보너스 문장. 이거가 내 비법이거든. 이 보너스 문장을 확인하면 무조건 A, B 중에 B를 알려줌. 백 퍼센트야. 올해 이십오 년 트렌드 백 퍼센트였어. 수능 때도 이어질 거야. 이 보너스 문장 풀잖아? 그럼 B 무조건 알 수 있어. 그래서 이 보너스 문장 읽고 넘어갑니다. 얘는 어디다? 얘 무슨 문장이다? 무조건 맨 마지막 문장이다. 요약 문제에서 본문 맨 마지막 문장 있잖아. 그럼 무조건 B 알고 가는 거야. 그래서 B를 확인하면은 보통 보기가 두 개 남아. 보기 두 개 나오면은 여기서 뭐 찾는 거야? 윗부분에서 주제 찾기. 우리 일 탄에서 다뤘던 주제 찾기 하잖아? 그럼 보기 두 개 중에서 A가 구별이 된다. 그러면은 맞추고 넘어가면 돼. 순서 뭐야? 요약문 해석에 목숨 걸고 보너스 문장 확인한 다음에 B 고르고 남은 두 개의 보기 중에서 주제 찾아가지고 A 구별하면 끝. 자, 진짜로 이게 이십오 년 내내 화- 적용되는지 바로 확인해 볼게. 진짜 이게 이십오 년 내내 그랬나? 자, 이거 내가 이제 증명할 거니까 뒤에 두고. 이십오 년 유월 겁니다. 이십오 년 유월 모의 사십 번인데 요약 문제부터 확실하게 해석을 해야 돼. 그래서 난 요 문제 풀 때 얘들아 꼭 메모하면서 푸는 게 너무 중요해. 읽었다가 어차피 문제 풀다가 여러 문장 읽으면 기억 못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메모하면서 잊지 말고 가야 돼. 자, 보자. 실업을 유발하면서 기술은 어지럽힙니다. 사회 질서를 영향을 끼치면서 재산의 A에, A에. 자, 할게. 어떤 재산의 재산의 A에 영향을 끼치면서 사회 질서를 어떻게 한다? 어지럽힌다. 이게 A고요. 그리고 제거합니다. 감정적 B를. 일하면서 발견할 수 있는 B를. 아래다가 감정적 B를 제거시킵니다. 요게 지금 요약문이고 이게 이 글의 주제인 거야. 어, 기술이라는 게 나오긴 해서 기술을 추가하자면 어떤 기술이 재산의 A에 영향을 끼쳐가지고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고 감정적 B를 제거한다. 자, 이제 B를 찾기 위해 보너스 문장으로 간다. 어디? 보너스 문장, 맨 마지막 문장. and가 나와 있고 아마 여기서 자르면 되겠네. 좀 길긴 한데 금방 나올 거야. 위험은요, 엄청 큽니다. 뭐뿐만 아니라 노동시장이 좁아지는 것, hollowed, 좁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좋은 직업을 찾는 것을 불가능하게 남겨둡니다. 그리고 믿을 만한 소득도 불가능해요. 또한 이러한 효능감의 감각, 어떤 효능감? 몇몇 사람들이 운 좋게 느낄 수 있는, 그들의 직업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그 효능감도요, 좁아집니다. 못 느끼게 합니다. 불가능하게 만들면서 뭐를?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들면서 뭐 이런 해석이야. 그럼 어때? 사람들의 만족감도 떨어지고 나의 효능감, 난 좋은 사람이야 라고 하는 효능감 떨어지는 거야. 자, 그러면은 감정적인 B를 제거한다 그랬지. 그러면 감정적인 뭘 제거해야 이 말과 똑같아져? 보면은 감정적인 성장이나 감정적인 보상 등을 제거해야 효능감이 떨어지고 만족감이 떨어진다 하겠지. 그럼 벌써 정답 뭐야? 얘 아니면은 얘. 이 번 아니면 오 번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남은 거 읽어볼게. 남은 거에서 뭐 찾으면 돼? 과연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는 게 재산에 뭐에 영향을 끼치는 것일까? 재산에 뭐에 영향을 끼칠까? 보니까 보통 today가 나오면은 역접으로 치는 경우가 많고요. indeed가 나와도 역접으로 쳐요. 선생님이 지난번에 주제 얘기할 때 했던 연결어들 보면은 내가 왜 여기를 중요하게 보는지 알 수 있어. 못 본 사람들은 지난 영상 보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뒤로 갈수록 중요하니까 today부터 보면 되겠다. today부터 보니까 세계의 일은요, 우리가 성장을 위한 열매를 공유하는 거야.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그들의 직업이 메인이고 뭐 소득을 얻게 되는 거고. 근데 기술적 실업이요, 약화시킵니다. 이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정돈을요, 질서를요. 뭐 하는 건데요? 더 극적인 버전의 불평등을 이끕니다. 사람들이 소득, 소득을 받는 것에 대해서. 그럼 불평등을 이끈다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바로 뭐야? 재산의 투자가 아니라 재산의 분배겠지. 재산의 분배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 바로 소득의 불평등이겠지. 바로 고르고 넘어가면 돼요. 이게 이십오 년 유월 거야. 보너스 문장 성능 확실하죠? 다음 이십오 년 구월 거도 가볼게. 이십오 년 구월 거로 똑같이 요약문부터 확실하게 해석하고 보너스 문장 가면 정답 반은 풀려있어. 자, 여기 마지막 문장이, 아, 여기 미안해. 요약문 해석할게. 캐릭터들, 대부분의 소설 속의 캐릭터들은 A 하지 않습니다. 자, 소설 속 캐릭터는 A를 안 해요. 그 다음에 이런 소설 장르나 코믹들은요, 수행합니다. B를. 언제? 특히 언제? 다른 작가에 의해 시간이 지난 다음 쓰여질 때. 다른 작가 플러스 시간의 흐름 후에 B를 수행합니다. 소설이. 자, 요렇게 가지고, 아, 미안해. 왜 안 보였지? 이거 해석하면, 요약하면 이렇게야. 소설 속 캐릭터들은 A를 안 해요. 근데 이러한 소설 속이 다른 작가에 의해 시간이 흐른 후에는 B를 수행해요. 이거야. 해석한 다음에 뭐 해라? 보너스 문장 마지막 문장으로 가서 확인해라. 캐릭터들은요, work up, 어, 시간이 지난 후에 다른 작가들에 의해 시간이 흐르면요, 존나게 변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뭐를 수행하는 거야? 당연히 변화를 수행하겠지. 뭔가 변신을 시도하겠지. 그럼 B가 나오지. 바로 나왔어. B 뭐야? 다양해지거나 변화를 수행하거나 둘 중에 하나겠지. 그럼 또 둘 중에 하나니까 나머지 위에 가서 주제 고르면 A가 나온다. 자, however 바로 나왔지? 역접. 역, 이거 얘들아, 연결어 개념은 문제 푸는 내내 쓰이니까 간단하게, 간단하게라도 알고 싶은 사람은 지난 영상에서 꼭 개념 확인하고 오세요. 그러나 흔하지 않습니다. 캐릭터들이, 소설 속 캐릭터들이 재등장하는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그럼 뭐야? 바로 나왔지. 재등장을 안 하는 거야. 음, 재등장을 안 한대요. 그죠? 그러면은 이 말과 A를 동일시 시켜야 되는 거야. 그럼 뭘 안 해야 재등장 안 하는 거야? 당연히 다뤄지지 않아야 재등장 안 하겠지. 흐려지지 않으면은 여전히 등장을 한다는 얘기지.
hardly라는 부정 표현이 있다라는 거 해석 꼼꼼하게 해야 돼. 그래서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요런 거 때문에 요약문 해석에 목숨 걸어서 사소한 것도 해줘야 돼. 알겠죠? 그래서 똑같아. 유월 것도 해석하고 보너스 문장에 플러스 알파에서 딱 세 문장으로 컷했지. 구월 것도 아까 유월 것도 정확히 몇 문장 몇 문장으로, 유월 거 풀 때도 맨 뒤에 있지. 정확히 요약문 하나, 둘, 세 문장. 하나, 둘, 세 문장으로 세 문장 컷했어. 주제 문제는 이렇게 기술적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 애들이야. 이렇게 안 푸는 게 바보야. 다음 시월 것까지 이 트렌드가 이십오 년도 올해 트렌드가 이어진다. 영화랑 법은요, 전부 다 인간의 창작물입니다. 뭐하는? A를 탐구하는. 자, 영화랑 법은 모두 A를 탐구합니다. 이렇게 됐고요. 그러나 달라요. 감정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는요. 영화는 마주하고요. 법은 한계를, 제한을 비합니다. 그러나 법은 감정을 다룰 때 어떤 제한이나 한계를 비한다. 요게 이 글의 주제인 거고요. 보너스 문장 어디 있다고? 무조건 마지막 문장에서 나온다고요. 법은 강압적으로 시도합니다. 애정을, 감정을 억압하는 것을. 공포를 느끼고 무섭게 하는 거야. 그 결과를, 법을 어겼을 때 결과를. 반면에 뭐 영화는 이렇다 했는데 우리는 지금 법을 알아야 되지. 그럼 법은 이 limit를, 이 제한을 아까 억압한다고 했으니까 제한이 분명히 존재하는 상황이야. 제한이 분명히 존재해야 돼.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제한이 존재하거나 부과되거나 둘 중에 하나겠지, 그지? 존재하거나 부과되거나. 그래서 나머지를 다 죽여놓으면 됩니다. 뭐 제한을 강화한다고 볼 수도 있는데 상관없어. 남겨놔도 돼. 남겨놔도 돼요. 어쨌든 제한이 있다, 분명히 존재한다고 얘기하는 건 놓여 있다거나 부과하다거나 둘 중에 하나. 그 다음 위에서 뭐 하면 돼? 똑같이 주제 찾기 하면 됩니다. 자, rather 역접이죠. 여기 읽을게 그냥. 자, 어차피 위쪽에서 나오니까 여기서 딱 잘라가지고 뒤에서 읽어야지 하면 되는 거야. 자, 추상적인 욕구 진실에 대한 거 뭐 하는 거 반면에, 자, rather 컴마 다음에 중요하지. 법은 어지러움, 인간관계의 어지러움을 다루는데요. 그 두 가지 전부 다 어, 사람에게 의미 있는 것을 요구하는 거야. 그리고 소통하려고 하는 거지. 무언가에 대해서. 어떤 무언가? 우리의 존재 자체에 대해서. 자, 인간에게 의미가 있는 거, 그지? 인간의 어떤 본질에 대한 거, 존재에 대한 걸 얘기하는 거래. 그죠? 뭐 또 나와. 아, 미안해. Indeed도 있었네. Indeed도 역접이야. 미안해. Indeed도 뒤에, 그럼 봐봐. 여기 뒤에가 더 중요하겠네.
그럼 뭐라 그래? 인간 본질에 대한 걸 다룬다. 사실 똑같아. 의미 변화는 없어. 인간 본질에 대한 거 한다 했고 여기도 인간 본질에 대한 한다 했고 사람에게 의미 있는 게 곧 인간 본질이잖아. 똑같은 얘기야. 그러면은 영화랑 법이 모두 뭘 탐구해야 돼? 상징을 탐구해야 돼? 인간성을 탐구해야 돼? 당연히 인간성 탐구해야겠지. 고르고 넘어가면 된다. 올해 세 번의 평가원 시험에서 모두 다 이런 트렌드가 나왔어. 그렇다면 수능에서도 무조건 먹힌다. 진짜 진짜 중요한 개념이야. 요약문에 목숨 걸고 보너스 문장으로 B 확인하면은 위에서 딱 한 문장으로 A만 구별하면 끝이야. 이 효과적인 풀이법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이제 더 중요한 거 해야 돼. 뭐 사십일, 사십이. 이거는 이거는 진짜 개쉬운 문제야. 이거 진짜 개쉬워. 나 틀리는 애들 보면 답답해가지고 미치겠다니까? 자, 애초에 어떤 지문이다? 진짜 개쉬운 지문이다. 얘는 빈칸과 다르게 어떤 애냐면은 맞으라고 준 지문이야. 맞으라고 준 지문이야. 이거 맞춰라. 너네 해석만 하면 맞출 수 있으니까 맞아라 하는 거야, 지금. 자, 근데 이거를 틀리는 놈들은 다 뭐 때문이야? 쓸데없이 전부 다 읽는 그 바보짓, 등신짓 하다 틀리거나 아니면은 시간 때문에. 왜? 앞에 빈칸이랑 진짜 오래 걸리고 어려운 거 바보같이 등신처럼 머저리처럼 다 풀고 와가지고 이 쉬운 거에 시간 없어가지고 틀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무조건 맞겠어? 걔네보다 먼저 풀면 무조건 맞는 거야. 빈칸 문제 이, 삼 점이나 이 새끼 이, 삼 점이나 똑같으니까 쉬운 거에서 맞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먼저 풀어야 된다. 이거랑 관련된 선생님의 필수, 필승 순서가 있다. 꼭 오 회차 때 확인해서 시험 직전에 보고 들어가라. 자, 그래서 먼저 풀 건데 그 먼저 풀 때 어떻게 푸냐. 애초에 쉬운 질문이라고 했지. 순서 말고도 애초에 주제 유형 중에서도 초간단 풀이로 풀면 돼. 이 초간단 풀이는 뭐다? 내가 아까 이전에 전 영상 설명했던 그 주제 유형의 원칙에 대해서만 알면 돼. 이 원칙은 바로 뭐다? 무조건 두괄식이다. 무조건 두괄식이야. 이 장문 문제 다른 말로 쉽게 말하면 뭐야? 앞대가리 문장만 읽으면 무조건 해결된다라는 게 포인트야. 이거 내가 증명해줄게. 사십일 번 문제 주제 풀 때 쓸데없이 읽지 말아라. 그냥 앞대가리 읽으면 무조건 풀리는 개쉬운 문제다. 그냥 사실 단어는 무조건 뭐부터? C부터. 뭐부터? 삼 번부터. 이거는 통계적인 거야. 그냥 믿고 따라와. 이 영상 보면은 나 믿는다는 거니까 무조건 믿고 따라와. 무조건 맞추게 해줄게. 자, 그래서 어차피 정답은 뭐야? 이게 뭔 말이냐면 사십이 번은 단어 문제잖아. 단어 문제는 정답은 무조건 내가 골랐던 주제와 반대되는 내용으로 싸우는 놈이거나 아니면 문장 속에서 지 혼자 모순을 만드는 놈이야. 배고파서 밥 먹었는데 배고파. 막 이런 식으로 지 혼자 모순을 만들거나 반대되는 놈이니까 이거 둘 중에 하나에 걸리면 돼. C부터 딱 세 문장만 읽으면 해결되잖아. 내, 내 강의의 포인트는 뭐다? 다 읽을 필요 없다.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 걸리는 놈 읽으면 돼. 자, 이 개념 내가 그대로 다 올해 트렌드에서 내내 증명할 거야. 그래서 불안하면 내가 사십일 번에서 골랐던 뭐 주제와 비교하면 정답 확인까지 하고 끝나는 거야. 이 개쉬운 문제 포인트 정리한다. 존나 쉬우니까 얕보고 그냥 앞대가리 읽고 주제 골라야지 하면 사십일 번 해결. 사십이 번은 무조건 둘 중에 하나만 생각하고 삼 번부터 세 문장 읽으면 해결. 오케이? 자, 요것도 내가 간단한 정리 첨부해 놓을 테니까 이것만 기억해서 넘어가. 개쉬운 문제 앞대가리 읽고 사십일 번. 더 쉬운 문제 삼 번부터 세 개만 읽고 사십이 번 해결. 오케이. 보-, 그대로 보여줄게요. 내가 이것도. 어, 여기 있다. 자, 이십오 년 유월 겁니다. 이십오 년 유월 거고요. 얘는 길게 한 문단이지. 그럼 이 한 문단에서 두 갈씩만 수행하면 돼. 두 갈씩 어디? 첫 번째 문장 읽자고. 기술 디자인에서 뭘 열망합니까? Seamless, 이음매가 없는 거. 요즘 속옷도 이런 거 나오지. 이음매가 없는 속옷, 아니 속옷이 아니지. 이음매가 없는 것이 목표하는 거야. 어떤 기술적 경험의 목표인 거야. 사람이 섞이는 거지. 아주 그런 불편한 거, 그 오돌토돌한 그 약간 부자연스러움 없이 우리의 삶 속에서 섞이려고 하는 거야. 본질적으로 이러한 열망은요, 목표합니다. 사람들이 더 이상 인지하지 못하게 하는 거야. 기술을요. 끝났지. 자, 이 이음매가 없는 것이 결국 뭘 의미하는 거야? 머릿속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돼. 그 부자연스러움. 이것들을 없애려고 하는 것이 목표다. 부드럽게 이음매 없이 기술과 사람 사이에서 약간 로봇 같은 거 봤을 때, 아, 이거 로봇이다, 이거 약간 부자연스럽다, 인간 같지 않다, 이런 걸 안 느끼게 하는 seamlessness, 이음매 없는 것이 목표다. 이게 주제다. 여기서 그 이음매 없는 자연스러운 거, 야, 바로 나왔네. 기술이 더 이상 안 느껴져요. 기술로 잘 섞여요. 뭐다? 이음매 없단 얘기다. 졸라 쉽지. 그 다음에 뭐부터 한다? 무조건 여기서부터 간다. 머릿속으로 뭐만 생각해? 어, 반대하는 놈이거나 모순이거나 둘 중에 하나겠다. 볼게요. 여기서부터지. 예를 들어니까 봐봐. 주제가 지금 이음매 없이 자연스러운 거야. 그거에 맞아야 돼. 예를 들어 그 인터페이스, 전자기기 같은 디자인할 때 이 이음매 없는 것에 대한 열망은요, 확실하게 합니다. 기술이 흐르는 것을, 짜증나는 거 없는 것을. 당연히 맞지. 대부분의 우리는요, 경험했을 거야. 빡치는 것을요. 왜? 복잡하고 짜증나니까. 그지? 복잡하고 짜증나면 잘 못한 게 맞지? 다음. 한 문장씩만 가면 쭉 다 갈 필요 없어. 비슷하게 이 이음매 없는 자연스러운 것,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게서 이음매 없는 것은요, 목표합니다. 이 로봇들이 인간의 몸과 자연스러워야지, 비슷해야지. 구별할 수 있으면 부자연스러운 거잖아. 그래서 이놈이 틀렸다. 얘는 뭐다? 주제와 반대되는 경우였다. 졸라 쉽지? 똑같이 올해 구월에서 이 트렌드가 이어진다.
얘는 두 문단이니까 한 문단씩 두 갈씩으로 뽑아주면 돼. 사회적 존재감이 진화해왔습니다. 많은 변화를 통해서요. 언제 이후로? 어, 이 유선, 지상선 전화기, 이 지상파 전화기의 발, 첫 번째 발전 이후로 연결되는 감정의 인식을 느끼고 있어요. 사람끼리. 이 대화의 맥락 속에서 이것이 유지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는 거고, 자, 인간끼리의 어떤 연결감에 대한 얘기다라는 거 당연히 파악할 수 있어. 나머지 볼 필요 없다. 무조건 두 갈씩 개쉬운 주제라고 생각해야 돼. 여기 아래서 뭐래? 연구들이 제안합니다. 성공적인 관리자들이 선택한대. 뭐를? 아주 풍부한 미디어를, 아주 대단한 미디어를. 뭐를 위해서? 혼란스럽고 애매한 메시지를 위해서는. 그리고 아주 가늘고 풍부하지 않은 미디어는 뭘 위해서? 메시지를 위해서. 어떤 메시지? 일상적이지? 일상적, 아, 요거는 봐봐. 이거는 바로 지금 이게 D 답이 나온 게, 얘는 이게 뭐라 그랬어? 스스로 모순을 만들거나 주제에 반대되거나 한데 얘는 문장 자체가 모순이야. 왠지 알려줄게. 지금 얘 해석하면요. 관리자들이 선택을 한다 그랬어. 둘 중에 하나야. 리치한 미디어거나 혹은 lean, 얇은 미디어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이 리치한 미디어는 뭘 위해서? 모호하고 혼동스러운 메시지에서는 리치한 거 고른대. 그럼 lean에서는 뭘 골라야겠어? 당연히 혼동스럽지 않고 뭔가 분명하고 깔끔한 거에서는 lean한 거 골라야 된다라고 말하는 게 당연하겠지, 그지? 근데 자연스러운 법칙이 적다란 얘기는 얘가 바로 혼란스럽다는 얘기야. 근데 그게 뭐야? 혼란스러워도 리치, 또 혼란스러워도 다른 거. 같은 메시지에 대해서 다른 걸 선택한다는 건 모순이지. 그래서 바로 얘는 이렇게 보너스. 이런 게 오히려 더 쉬워. 엥? 이 새끼 왜 뭐 이상한 말 하는데? 싶으면 바로 고르면 돼. 그럼 어쨌든 우린 파악은 했어. 인간끼리의 연결감, 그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중요한데 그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관리자는 리치한 걸 고르거나 풍부한 걸 고르거나 작은 걸 고르거나 둘 중에 골라서 한다. 이 얘기야. 그럼 여기서 뭐 해야 돼? 인간 간의 연결과 상황에 따른 선택을 고르면 되겠지. 나오네. 성공적인 연결을 위해 어떤 채널을 고를까? 이 채널은 둘 중에 하나겠지. 리치하거나 lean하거나 둘 중에 하나다. 개쉽지? 구월에서도 똑같은 트렌드야. 무조건 이 규칙에서 깨지지 않아. 심지어 시월에서도 똑같이 이어집니다. 제목 고르라는 거 어떻게 한다? 어, 얘도 큰 하나니까 그냥 읽으면 돼. 자, 소설을 하나 골라봐. 그리고 비판해봐. 까봐. 왜냐하면 안에 있는 상황이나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진짜 존재하지 않잖아. 야, 진짜 까, 까봐 한번 하는 건데, 아, 근데 얘는 여기 봐봐. 한두 문장 읽으려고 했거든? 여기까지 두 문장이야. 근데 바로 but 나왔지, 그치? 자, 이런 식으로는 뭐냐면요. 이런 식으로 뭐냐, 이거 읽어도 되긴 하는데, 아까 무조건 두괄식이라고 했잖아. 근데 두괄식에서 우리가 무조건 두세 문장. 선생님 뭐야? 세 문장 안에 끝낸다 그랬지, 그지? 근데 이 범위 안에 이렇게 역접과 같은 놈, 다른 놈 볼 필요 없어. 역접이 나오잖아? 역접만 신경 쓰면 돼. 그럼 이 다음 문장으로 건너뛰면 돼. 자, 당연히 소설은 단순한 그 소설 이상이야. 만약에 그냥 소설뿐이었다면 우리는 그거를 이렇게 몰입하려고 하지도 않았을 거고요. 그것이 아마 우리 삶의 엄청나게 큰 부분을 차지하지도 않았을 거야. 이 얘기지. 그럼 뭐야? 소설이 엄청 중요하다고 하는 얘기가 완성되는 거야. 그래서 이 중간에 여기만큼은 소설을 깔려고 하다가 but 다음에 나오는 거야. 자, 주의사항 중요한 거 뭐? 무조건 두괄식에서 두세 문장 앞에서 읽는 건데 이 두세 문장 안에 역접이 있다면 그때만 예외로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소설이 나왔을 때 소설은 되게 중요하고요. 우리 삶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이게 끝이야. 어차피 한 문단이니까 이거만큼 이거 이거 이상으로 필요 없어. 그럼 여기서 또 뭐야? 소설이 겁나 우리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바로 소설 매료됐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 시, 실제가 아닌 것에 끌려갑니다. 바로 나왔지. 이렇게 쉽게 푸는 거야. 읽을수록 낭비다, 얘들아. 그 다음 마지막 쓰임으로 가서 무조건 여기서부터. 자, 만약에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생각하잖아? 야, 이상할 수도 있어. 우리 왜 이렇게 좋아할까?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니까 이상하다는 얘기니까 맞아. 두 번째. 자, 우리는 어떠한 유용한 경험도 하지 않아. 당연하지. 소설은 아까 현실이 아니라 그랬잖아. 유용한 경험을 하지 않는 건 맞아. 그지? 근데 마지막 여기서 헷갈렸다 하더라도 마지막에서 존내가 확실하게 얘기해. 자, 결국에는 우리는 소설에 어때야 돼? 우리 아까 주제가 뭐여서 소설에 완전 환장한다, 미쳐버린다 였잖아. 우리 소설에 환장하는 게 주제고 이거 한 문단이니까 하나의 주제도 소설에 환장한다는데 얘는 우리의 시간을 별로 안 쓴대. 당연히 개소리겠지. 자, 오늘 이렇게 주제 유형의 마지막까지 해가지고 저번 시간과 이번 시간을 합해가지고 어떤 문제, 총 여섯 문제를 풀어봤어. 올해 트렌드 내가 다 얘기한 거야, 얘들아. 내가 없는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수업 시간에 무조건 하는 거다. 나만 믿고 따라오면, 지금 다 봤잖아. 나만 믿고 따라오면 진짜 간단하게 세 문장 안에서 벌써 주제 여섯 문제 맞춘 거야. 여섯 문제는 바로 뭐다? 한, 무조건 한 등급 이상이야. 무조건 이십 점 이상 올려줄 테니까 믿고 일주일만 연습해서 우리 같이 영어 등급 잘 나와봅시다.